이집트로 팔려가는 요셉. 야곱에게는 열두 아들이 있었어요. 야곱은 다른 아들들보다 요셉을 특별히 사랑했어요. 야곱은 요셉에게만 예쁜 장식이 달린 무지개색 옷을 입혀주었어요. 형들은 요셉이 미웠어요.
흥, 아버지는 요셉만 귀여워하고 우리는 조금도 사랑하지 않아.
형들의 질투는 날로 커져갔지요. 어느 날 밤 요셉은 꿈을 꾸었어요. 형들에게 신나게 꿈 이야기를 했지요.
꿈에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고 있었어요. 그런데 형들의 곡식이 내 곡식에게 절을 하지 뭐예요.
요셉은 또 꿈 이야기를 했어요.
하늘의 해와 달과 열한 개의 별들이 모두 나에게 절을 했어요.
형들은 요셉의 말을 듣고서 무척 화가 났어요. 요셉의 형들은 들판에 나가 양에게 풀을 먹이고 있었어요. 야곱은 요셉을 보내서 형들이 잘 있는지 둘러보라고 했어요. 형들은 요셉이 다가오는 것을 지켜보았어요.
좋은 기회다. 저 녀석을 구덩이에 쳐넣자. 아버지께는 짐승에게 잡아먹혔다고 말하면 될 거야.
형들은 다짜고짜 요셉의 겉옷을 벗겼어요. 그러고는 커다란 구덩이에 던져버렸어요. 요셉은 살려달라고 소리쳤지만 형들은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해가 질 무렵 상인들이 그곳을 지나가게 되었어요. 그들은 이집트로 장사를 하러 가는 길이었어요. 상인들이 오는 것을 보고 형 하나가 말했어요.
요셉을 죽이지 말고 저 사람들에게 노예로 팔아버리자.
요셉은 은돈 이십 냥에 팔렸어요. 형들은 어린 숫염소를 죽여서 그 피를 요셉의 겉옷에 묻혔어요. 그런 다음 옷을 아버지에게 보여주었어요.
아버지, 요셉이 들짐승에게 잡아먹혔습니다. 아니, 이건 요셉의 옷이로구나. 아, 내 아들 요셉이 죽다니.
야곱은 몹시 슬퍼했답니다. 알쏭달쏭 궁금한 이야기 속 성경.
일. 야곱이 요셉을 특별히 예뻐한 이유는 무엇인가요?
요셉은 야곱이 사랑했던 부인 라헬에게서 얻은 자식이기 때문이에요. 요셉이 어렸을 때 라헬이 죽자 야곱은 요셉을 더욱 아꼈어요. 또한 요셉은 아버지의 심부름을 잘했어요.
이. 야곱이 요셉에게 입힌 무지개색 옷은 어떤 옷인가요?
소매가 길고 발목까지 내려오는 옷으로 여러 가지 색깔을 띤 겉옷이에요. 귀족이나 왕의 자녀들이 입는 귀한 옷이었지요.